래미안 위브 단지 안에 있는 대박부동산입니다. 오늘은 84B타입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선 들어오시면 현관과 신발장이 있고요. 침실 1, 2가 나란히 붙어있는 타워형 구조입니다. B타입의 경우 침실의 창문이 남동향이나 남서향으로 채광도 좋고 뷰도 좋은 구조입니다. 래미안 위브는 총 2652세대 중 84타입의 경우 1232세대로 단지 내 가장 많은 평형대입니다. 침실 1에는 붙박이장이 있고요. 공용 화장실, 넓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직렬 배치가 가능합니다. 넓은 안방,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답십리의 대표 아파트 래미안 위브, 다양한 크기와 타입이 함께 위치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세탁물을 건조할 수 있는 안방 앞쪽 베란다와 공기순환기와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답십리 래미안 위브 단지 내 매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래미안 위브 203동 상가에 위치한 대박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현장 방문 가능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